아, 예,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그 임대한 곳으로 이쪽도 이제 뭐 슬슬 소식이 들리길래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. 아, 이쪽은 해발이 많이 높아봐야 700인데 거의 저희가 주로 다니는 곳은 한 500고지 내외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 500에서 600 사이? 네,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드디어 아주 특 A급의 그런 능이버섯을 만났습니다. 여기는 지금 해발이 501, 501 이렇게 나오네요. 와, 상태가 진짜 아주 너무 좋습니다. 너무 크기는 박공기보다 좀 더 큰데, 아, 상태가 너무 좋아서 이거 큰 거 이거 하나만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드디어 올해 두 번째 송이를 봅니다. 두 번째 송이. 우와, 사이즈가 가슴 폈는데 상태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게 간만 안 폈어도 아주 대박이었을 텐데. 자, 사이즈 한번 구경하십시오. 색깔도 좋고, 와, 이번 비로 아주 그냥 튼실하게 자랐네요. 자, 이거 담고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송이 아주 대박 기운이 돕니다. 대박 기운. 여기도 있고, 여기 가시 완전히 피지 않은 고송이도 있고, 아, 이 비 온 후에 와서 그런지 아주 싱싱한 애들이 많이 올라왔네요. 아, 좀 전에 아주 큰 것도 보고 또 열심히 찾아봐야죠. 이건 뭘까요? 능이 같죠? 개능입니다. 개능이. 쓴맛이 나고 여튼 뭐 약용으로 사용하기는 합니다. 예, 개능이. 아, 이쪽이 경사가 그냥 뭐 후덜덜 합니다. 후덜덜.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은 또 안 보이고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옆에 라인으로, 옆에 골로, 아니 능선이지, 옆에 능선으로 다시 올라가면서 찾아보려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송이 산행 중에 목이버섯을 만났네요. 아, 근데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가져가긴 그렇고, 저희 아버지는 이거를 그 참나무에다가 그 예전에 재배도 잠깐 조금씩 해가지고 그렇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일명 후루렉이라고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참 맛있는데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네요. 이건 완전히 썩어버렸고, 저것도 썩었고, 쟤네들이 수분을 너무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금방 상했나봐요. 아, 모기가, 모기가, 모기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을까요? 세상 모기는 다 여기 갖다 놓은 것 같아. 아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산행 중에 석이버섯을 만났습니다. 이게 이렇게 비를 맞으면 색깔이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이렇게 변해서 채취하기도 잘 부서지지 않아서 채취하기도 이렇게 수월합니다. 아, 사이즈 좋아가지고 지금 몇 개 가져가야 되겠어요. 이 아래쪽은 너무 작고 이 위에 것만 좀 가져갈게요. 석이버섯. 예, 지나다 보니 예, 큰 소나무 밑에 이게 살아있는 소나무의 뿌리 혹이죠. 송근봉이네. 송근봉. 소나무 송자의 뿌리 근. 이렇게 해서 송근봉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 정도면은 옹골종골해서 작은 것도 있어야 되는데 밑에 이렇게 보니까 누가 여기서 송근봉을 채취를 했네요. 이렇게 완전히 산후풍이나 뼈질환에 그래 좋다라고, 골수암 이런 데도 좋다고 얘기하던데, 이렇게 예쁘게 방울방울 달린 걸 담금질 해놓으면 너무너무 예쁘죠. 예, 술맛도 은은한 게 나쁘지 않고, 개인적으로 저는 송근봉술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 또 표고, 목에 표고가 이렇게 달렸는데 아마 이거 비온 지 며칠 된 것 같은데 저 아래도 있네요. 표고. 흑고가 됐습니다. 흑고. <laughs> 제가 붙인 이름인데 완전히 비를 맞아가지고 위에가 거의 검게 변했네요. 아, 표고 아까워라. 아깝네. 아까워. 아까운 표고. 네, 송이가 너무 안 보여서 지금 능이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찾고 있다가 또 이렇게 하나 발견했네요. 야, 지금 몇 시간 만에 본 거야. <laughs> 계속 또 찾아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석이버섯을 손질하고 있는데요. 우선 이렇게 물에 하루 정도 불려놨습니다. 그리고 비벼서 빡빡 비벼서 이렇게 깨끗이 밑면을 손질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돌에 붙어있는 이 부착점, 일명 뭐 배꼽이라고 하는데, 이 부착점을 가위로 이렇게 오므려서 톡 잘라서 버리면 됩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이거는 손질이 된 그 석이버섯입니다. 이것도 마저 이렇게 손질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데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